오늘부터 역대기 상을 들어갑니다. 오늘은 역대기 1장입니다. 이 역대기는 하나님의 사랑의 관점에서 기록한 책입니다. 그 열왕기 상하는 하나님이 좀 이렇게 우상 숭배하거나 죄 저지르거나 이런 거면 막 지적하고 징계하고 하는 그런 면까지도 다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 상하는 잘한 것도 기록했지만은 잘못한 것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열왕기 상하는 남왕국과 북왕국을 비교하면서 이렇게 기록을 했는데, 이 역대기는 주로 남왕국 위주로 기록을 하고 있고, 또 잘못한 것은 가능한 빼고 잘한 것 중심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이 역대기의 관점은 이 바벨론으로 끌려가 망한 그 이스라엘을 다시 한번 재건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무너진 성전을 다시 재건하고 영적으로 이스라엘을 부흥시킬 목적으로 기록을 하니까 잘못하거나 좀 요거도 먹을 일들 이런 거에 대해서는 빼고 하나님의 사랑의 관점에서 이스라엘을 회복하고 다시 살리는 입장에서 기록한 책이 역대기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이해를 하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자, 역대상 처음 시작할 때부터 보면은 한 9장까지는 계속 뭐가 나옵니까? 족보가 나오니까 참 읽기가 부담스러운 대목이 바로 이 대목이고, 또 설교하기도 이게 참 만만치 않는 곳이 이 대목입니다. 그래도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1절에 보시면 아담, 셋, 에노스 그랬습니다. 인류의 시작인, 인류의 시조인 아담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 인간의 족보는 누구로부터 시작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창조주께서 최초의 조상인 아담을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류 역사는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담은 그 하나님의 은총 안에서 하와와 함께 에덴 동산에서 부족한 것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에덴 동산에 뭐가 부족하겠습니까? 모든 것을 풍성하게, 죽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게, 그렇게 천국과 같은 좋은 에덴 동산이었는데도 참 거기서도 만족하지 못하고 바로 그 모든 것이 풍성한 그곳에서 죄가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같이 에덴 동산에서만큼 풍성하게 우리가 지금 노력한다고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람은 많이 가지고 모든 것을 소유했다고 만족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죄는 무엇이냐? 하나님을 떠나는 게 죄가 됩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에게는 절대로 만족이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언약하지 않았습니까? 다 네 마음대로 해도 되고 다 가져도 되지만은 딱 하나 선악과 열매, 그것만은 따먹지 마라 그랬는데 마귀가 역사해서 그 한 가지까지도 어떻게 해버리려 그럽니까? 차지해야만이 만족할 수 있다. 이게 인간입니다. 그게 바로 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나온 사람이 셋이죠. 셋은 누구 대신에 준 아들입니까? 아벨 대신에. 원래 이 아담의 아들의 큰아들은 가인이고 둘째 아들은 아벨이었는데 가인은 살인을 했고, 그래서 이 족보에 지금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벨은 죽었고, 그래서 죽은 아벨 대신에 셋을 줬습니다. 이 믿음의 족보가 그래서 셋을 통하여서 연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사람이 에노스입니다. 에노스란 뜻은 약한 사람이랍니다. 사람들은 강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까? 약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까? 자, 우리가 이 세상에 지금 사람들이 약한 사람을 원합니까? 강한 사람을 원합니까? 강한 사람을 원합니다. 그런데 에노스라는 사람은 약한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뜻이 약한 사람. 그런데 이 에노스 때에 누구의 이름을 불렀느냐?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에노스 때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름의 뜻은 약한 사람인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돼버립니까? 강력한 사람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신적으로 권세를 얻거나 막 힘이 세거나 재물이 많아지거나 그래서 내 스스로 강해지려고 한다고 해서 인간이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예배드릴 때에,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때에 강한 사람, 정말 하나님의 사람, 영원한 생명을 얻는 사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2절에요. 다 게난, 마할랄렛, 야렛, 다 이 사람들 오래 산 사람들이죠. 창세기에 나오는 족보들입니다. 3절에 가면 에녹은 누구와 함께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간 사람입니까? 엘리야와 함께. 이 에녹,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시대도 참으로 우리가 축복의 사람이 뭐냐? 세상적으로 강해졌다, 이 사람이 축복받았다 말하면 안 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늘 하나님을 모시고 믿고 의지하고 기도하며 사는 사람, 에녹과 같은 사람이 바로 복받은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녹. 그 다음에 므두셀라. 므두셀라는 가장 오래 산 사람, 969세까지 살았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나온 사람이 라멕입니다. 라멕은 노아의 아버지입니다. 이 라멕이란 이름의 뜻이 무엇이냐? 강한 사람이랍니다. 아까 에노스는 약한 사람이어서 하나님을 찾았는데 이 강한 사람 라멕은 하나님을 찾았겠습니까? 안 찾았겠습니까? 안 찾았다는 거예요. 왜냐? 자기가 강하니까. 자기에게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문명을 건설해요. 노아 이전에, 노아 시대에, 노아의 아버지 시대에 세상이 어떻게 됐습니까? 정말 많이 타락되어졌어요. 죄가 많아졌습니다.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막 그런 거 하면서 하나님 말씀은 지키지 아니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그 시대에 누구만 하나님 말씀대로 방주를 지었습니까? 노아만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하다고 그게 사는 길이냐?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너무 인간들이 강했기 때문에 홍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노아, 참 믿음의 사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한 사람, 이 노아를 통해서 홍수 심판에서 새롭게 출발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이 노아에게 세 아들이 있으니 셈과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 아들을 통해서 인류가 이제 다시 번져 이게 퍼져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5절에 먼저 야벳의 자손들은 주로 오늘날의 유럽 지역의 유럽인들을 형성하게 됩니다.
자, 야벳의 자손은 고멜과, 고멜은 주로 러시아 쪽 우크라이나 지방 그런 지역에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고멜과 마곡도 그런 우크라이나 근방, 러시아 근방 그런 데 사는 사람. 그다음 마대는 이란 쪽에 사는 사람. 야완은 그리스 쪽에 사는 사람. 두발 지역은 오늘날로 말하면 조지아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유럽에 그런 쪽이고, 멜섹은 모스크바 근방. 자, 이런 유럽 쪽으로 번져간 사람들이 야벳의 후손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8절에 가면 함의 자손은, 함은 주로 어느 쪽으로 갔습니까? 아프리카 쪽으로 이렇게 퍼져나갔던 사람들이 노아의 아들 함의 자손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8절 다시 보면 함의 자손은 구스와, 구스는 에디오피아, 이집트의 에디오피아, 미스라임은 애굽, 이집트입니다. 애굽과 붓은 북아프리카에 있는 리비아하고 또 가나안 땅, 이 가나안 땅에도 이 함의 자손들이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0절에 보면요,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세상에서 첫 영걸이며, 니므롯이라는 사람이 나왔는데 첫 영걸이다, 용사다. 그런데 이 용사들이 나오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 잘 의지한다고 합니까? 못 안 한다고 합니까? 안 하게 돼요. 용사들은, 강한 자들은 대적자가 돼요. 이 니므롯이란 뜻이 뭐냐? 대적자입니다. 하나님의 대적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니므롯 때에 바벨론 나라가 시작된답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 땅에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불러내버립니까? 아브라함을 불러내버립니다. 왜냐? 우상의 땅이 되고 대적자들의 땅이 되니까. 이 구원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지금 이 족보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 역사를 이룬 족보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13절에요. 가나안은 맏아들 시돈과 헷을 낳고 히타이트 족속입니다. 14절에 또 여부스 종족과 아모리 종족과 기르가스 종족과 다 이 사람들 그 가나안 땅에 있는 그런 족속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살면서 제약이 어떻게 됩니까? 제약이 엄청 많아지니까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심판하시고 가나안 땅을 누구에게 약속합니까? 이스라엘에게 약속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17절에 이제 셈의 자손들은 주로 어느 쪽으로 퍼져나갔습니까? 아시아 쪽으로 퍼져나간 사람들이 바로 셈의 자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절에요. 셈의 자손은 엘람과 오늘날의 이란의 이란의 한 주, 이란의 그런 쪽, 이란 쪽, 아수르 나라 많이 나왔죠. 그 아수르와 아르박삿과 눕과 아람과 우스와 훌과 게델과 메섹이라 주로 아시아 쪽으로 번져나갔다 하는 것입니다. 자, 19절에 보면요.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아 하나의 이름은 벨렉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때의 땅이 나뉘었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벨렉이 히브리의 사람들의 조상이 된답니다. 이제 본래 조상. 그 다음에 거기 욕단은 아람 민족의 조상이 됩니다. 히브리 민족과 아람 민족이 여기서 나누어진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땅이 나뉘었다라고 하는 이 사건이 바로 바벨탑이 쌓여진 사건. 바벨탑을 사람들이, 인간들이 자기들이 하늘 꼭대기에 이르겠다고, 그 인간의 강력함을 보여주겠다고 하늘 꼭대기같이 그 문명을 쌓으려다가 하나님이 내려오시니까 그 탑이 다 무너지고 이것들이 언어가 다 통하니까 대적한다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버립니까? 언어를 그냥 알지 못하도록 해버리니까 이제 뿔뿔이 사람들이 흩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24절에요. 이 셈에서 아르박삿으로 연결되고 셀라로 연결되고 그 다음에 25절에 에벨, 벨렉, 누로 연결되고 26절에 스룩, 나홀, 데라. 데라가 누굽니까? 아브라함의 아버지. 그래서 27절에 아브라함까지 10대로 셈부터 연결시켜 놓습니다. 지금 이 족보가 누구한테 연결시키려고 지금 기록이 된 거라고요? 아브라함. 지금 이 역대상 말씀을 받는 사람은 바벨론 끌려갔다가 돌아온 사람들, 그래 이 정말 힘이 들고 약해진 사람들에게 믿음의 조상들, 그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도 진행 중이라는 걸 알려주기 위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하고 지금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27절에요. 아브람, 곧 아브라함은 조상들이요. 그랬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서 이제 열국의 아비가, 여러 나라의 아버지가 되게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조상이 여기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28절에요. 아브라함의 자손은 이삭과 이스마엘이라. 그런데 이 족보는, 믿음의 족보는 이삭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먼저 이스마엘의 족보에 대해서 기록을 합니다. 29절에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느바욧이요 다음은 게달과 앗브엘과 밉삼과. 이 지금 역대기 사가의 관점에서는 덜 중요한 거를 일단 앞에 좀 넣고 진짜 중요한 거는 뒤로 딱 뺍니다. 먼저 이스마엘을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스마엘은 누구의 소생이냐면 하갈의 소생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분명히 내 태를 통해서 사라를 통해서 자녀를 주시겠다고 했는데 그 기간이 길어지니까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사라가 자기 몸종인 하갈에게 아브라함이 들어가라고 해서 낳은 아들이 이스마엘인데 그 아들을 통해서 자기 후손을 삼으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아니라고 그러셨습니다. 이스마엘은 아니다. 자, 그 다음에 32절에 보면요. 아브라함의 소실 그두라가 낳은 자손은 하면서 그 자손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나중에 또 소실을 통해서 낳은 아들들, 그두라를 통해서 낳은 아들들이 있는데 이 아들들이 지금의 아랍인들이 또 되었습니다. 자, 34절에 가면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삭이 이제 리브가를 통해서 에서와 이스라엘, 야곱이 나중에 이스라엘로 바뀌었는데 나왔는데, 자, 35절에 보면 누구의 아들? 에서의 아들이 먼저 나옵니다. 장자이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실제 누구를 더 강조하기 위해서 뺍니까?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에서는 장자이면서도 이 믿음의 족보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너무 경솔했고 장자권을 그냥 팥죽 한 그릇에 팔아먹고 그 소중하고 중요한 것을 중요한 줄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모르고 사냥하고 그냥 막 인간적으로 자기 힘을 자랑하고 이런 것만 관심이 있었지, 이 언약이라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이, 장자권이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그냥 잘 모르고 너무 쉽게 생각을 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믿음의 계열에서 이탈되고 그의 동생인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어서 이스라엘의 그 믿음의 족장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서의 자손들을 기록하고 있고 43절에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린 왕은 이러하니라 그랬습니다. 자, 이스라엘이 왕을 세우기도 전에 벌써 에돔 나라는 왕국이 되어서 강력한 나라가 되어서 오랜 세월 보냈다는 것입니다. 에서가 확실히 힘을 믿고 강력하기는 강력했습니다. 그러나 세상적으로 강력하다고 구원의 역사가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이 아닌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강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 들어가는 것, 믿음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강력한 왕들이 8왕이 나오는데 계속 보면 죽음에 대신하고 죽음에 대신하고 죽음에 대신하고 죽으면 대신하고 죽으면 대신하고. 아무리 왕들이어도 죽습니까? 안 죽습니까? 왕들이어도 죽으면 다른 왕이 또 들어와요. 죽으면 또 다른 왕이 들어옵니다. 영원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에돔의 족장이 나오는데 11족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에서의 자손들에 대한 기록이 나오고 1장이 바쳐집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 모든 인류의 시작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 가운데 우리 인류가 진행되어지고 있는데 어리석은 인간들은 자기들 힘으로 하늘 꼭대기에 오르려고 합니다. 인간의 강함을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 바로 제약의 길이요, 바벨탑을 쌓는 길이요, 결국 무너지는 길이란 사실을 이 족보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은 그런 어리석은 인간의 길, 육신의 길, 스스로 강력해져서 정말 하늘 꼭대기에 이르겠다고 자신들의 영광을 위하여 자기들이 하나님 되겠다고 가는 그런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는 제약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인류 역사를 통해서도 하나님 에노스, 에녹, 노아 등 믿음의 사람들, 아브라함, 아버지 하나님 그런 믿음의 조상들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믿음으로 살아가서 하나님의 구원의 족보에 들어갈 수 있는 구원 역사를 이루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